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사월 팔일, 그죠? 수요일입니다. 그죠? 어, 이 지표를 보시면은, 어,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이 지수대가, 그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이제 반등이 좀 많이 돼 있는 상태고, 지금 종합지수도 그죠? 반등이 좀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종목들이 좀, 음, 뭐라고 할까요? 여기서 이제 상당히 좋았던 바이오, 그와 같은, 그죠? 테마들, 진단키트, 그죠? 어, 코로나 관련해서 있는 애들이 상당히 흐름이 좋았는데, 어, 보면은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보고 있는 애들이 있고, 여기서 움직이는 애들은 개인, 대부분 좀 보면은 약간 단발성으로 움직이거든요. 오늘도 지금 종목들이 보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어, 혈장 치료제 코로나, 그죠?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많이 움직였습니다. 예, 움직였고, 어제 이제 제가 올려드렸던 일신바이오는 오늘 뭐 상한가를 갔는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요런 어떤 테마들은, 그죠? 어, 이제 좀 단기적으로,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좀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그죠? 그런 어떤 흐름, 그죠? 자리, 그죠? 오늘 보면은 에스맥 같은 경우도 저희 유료방송에서, 어, 일단 뭐 상한가에 전량 이익 실현을 했는데, 요런, 요런 트레이딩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괜찮거든요. 보면은 거래량이 지금 사억만 주니까 돈이 거의 뭐 팔천억, 구천억 가까이 들어오고, 이 사억 오천만 주가 거래가 되니까 뭐 돈만 있으면 뭐 엄청 트레이딩하기가 상당히 쉽다고, 이런 것들은 조금만 기술력을 가지면, 그죠? 이제 그렇게 좀 보시고, 오늘 보면은 이제 대부분 좀 이제 그렇게 좀 움직였다, 그죠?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 좀 보면 뒷심을 바지, 발휘하지 못했다라는 거, 그죠? 그게 막판에 이제 좀 씨젠이 좀 이렇게 좀 당기는 이런 모양을 갖춰줬는데, 예, 사실 이 씨젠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유를 하고 계셔가지고, 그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지금 이제 씨젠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낙폭과대에 의한 기술적 반등이 이제 강하게 나왔잖아, 그죠? 그럼 요렇게 이제 월선을 이제 강하게 이제 올려놨으면은, 어, 이 라인을 뚫어야 되는데, 만약에 뚫지 못한다면 여기와 여기의 절반 가격이니까 잘 나온다면은 한 십일만 원에서, 그죠?
십이만 원 사이, 못 나온다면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그죠? 그런 라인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가능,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또 잘 보시고, 뭐 바로 내일 뚫, 뚫는다기보다는 내일 또 그림을 봐야 되겠죠. 그걸 바로 요래 뚫느냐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래 뚫어주느냐, 그죠? 그런 형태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만약에 오늘 여기서 이런 양봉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칠만 원까지는 밀릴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일단 요렇게 잡아줬는데 요것이 가짜 반등인지 그거는 내일 또 봐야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하여튼 좀 잘 유심히 좀 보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내일은 좀 이제 어떤 게 움직이려고 하느냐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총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다음 주 수요일이잖아, 그죠? 다음 주 이제 수요일에 총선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요즘 이번에는 이렇게 대선주들이 그렇게 뭐 이렇게 그룹을 형성해서 막 이렇다기보다는 조금 그냥 뭐라고 할까요? 음, 짧게 짧게 트레이디, 트레이딩을 하는 그런 정도, 그죠? 그래서 보면은 뭐 이번에도 역시 보면은 어, 현재 이제 여권의 주자들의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보면 남선알미늄이라든지, 그죠? 뭐 가스텔 바작이라든지, 그죠? 국영 지엔엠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여권 쪽에, 그죠? 야권 쪽에서 움직인 거는 좀 약간 좀 탄력이 좀 약하고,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이제 이런 여건 쪽에서 움직이고 나서 또 하나 이제 지금 보면은 상당히 좀 수급 상태가 좀 양호한, 그죠? 이월드 같은 이런 것들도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니까, 그죠? 음, 한번 좀 트레이딩 해볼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고, 보면은 오늘은 보면 내일은 또 이제 좀 정책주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이 정책주라는 <laughs> 것은 참 애매한데 늘 해먹었던 거, 그죠? 써먹었던 거 있잖아. 맨날 뭡니까? 신공항 아닙니까? 그죠? 이 지금 보면은 뭐 동방선기라든지 영화금속이라든지 성우테크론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또 내일은 정책주로 좀 같이 좀 반짝반짝 움직일 것 같고, 그죠? 어, 뭐 이월드도 뭐 정책주가 될지, 그죠? 또 인맥주가 될지, 그죠? 이것도 지금 상당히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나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 탄력적으로 움직이니까, 그죠? 좀 관찰을 한번 해보시고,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축 빠졌다가, 그죠? 어, 이렇게, 그죠? 여기서, 그죠? 뭐 저희 회원님들 여기서 트레이딩을 한번 해봤는데 상당히 이, 멋지게, 그죠? 올라오는 이런 패턴들이었고, 어, 총선 관련한 종목들은 뭐 그렇게 좀 단발성으로 보시고, 내일 또 보면은 또 교육주들이 좀 움직일 겁니다. 이 보면은 메가엠디라든지, 그죠? 지금 보면은 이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도 보면은 돌아가면서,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와이비엠넷이 이게 파동이 나오고 나서 또 내일, 그죠? 반짝 아이스크림 비상교육, 그죠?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일 수가 있다고. 그럼 그 다음 타자는 누군가, 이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고, 일단은 뭐 내일은 뭐 요런 총선, 그죠? 관련해서 요런 것들 한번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 교육주, 그죠? 뭐 이렇게 조금 보시면은 뭐 무난하게, 그죠? 어, 내일 흐름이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이런 것들을 너무 맹목적으로, 그죠? 여러분들이, 예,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일 분 봉을 보시고, 그죠? 트레이딩의 어떤 그런 관점으로 어, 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여기에 있는 이 바이오들은 지금 여러분들 보면은 추세가 그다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신풍제약 같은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상승을 했지만은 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신풍제약 같은 이런 애들도 여기서 죽었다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뭐 호흡기 관련해서 메가이씨에스 같은 이런 패턴들을 보면은, 그죠? 이렇게 죽었다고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에, 사실 신풍제약도 보면 상당히, 그죠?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고, 아직 보면은 이렇게 뭐 비씨월드 제약 같은 이런 것들 아직 파동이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 이만 오천 원에 대한 지지력, 그죠? 요런 것들, 그죠? 오늘 보면은 어, 뭐 유이제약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올라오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 뭐 진원생명과학 이런 것들도 지금 보면 계속 오일선을 타면서, 그죠? 아, 상당히 좀 흐름들을, 그죠? 트레이딩, 트레이딩의 관점이에요. 트레이딩 일 분 보고 보고 하는, 그죠? 그런 패턴이고, 지금은 녹십자라든지, 그죠? 어, 그리고 지금 보면 셀리버리도 뭐 상당히, 그죠? 어, 호흡, 호흡을 잘 맞추고 있고, 뭐 여기 보면은 바이오들이 에, 파동이 나오, 나오면서 진행형인, 그죠? 지금 보면은 오늘 여기 뭐 에콜론 같은 이런 애들도, 그죠? 이 박스거든요. 지금 보면 사만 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의 박스에서, 그죠? 이 박스에서 이 박스를 어느 정도 이렇게 지지하다가 파동이 나올지, 그죠? 이것도 항상 예의주시하게 좀 보시면서, 그죠? 그런 트레이딩 전략을 좀 보시고, 바이오, 바이오 관련한 요런 패턴의 종목들은, 그죠? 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좀 약간 조정을 보거나 뭐 이럴 때, 요렇게 좀 조정을 볼 때, 예, 또 조정을 볼 때 또 뭡니까? 움직일 수 있는 애들도 있지만, 바이오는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겁을 내어서 뭐 던지고 이런 전략은 어, 바람직해 보이진 않고, 그죠? 어, 그런 것들은 박스권에서 여러분들이 잘, 그죠? 분할 매수라든지 이런 걸 또 한번 전략을 쓰, 써보는 전략이 좀 좋아 보이고요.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청호컴넷, 뭐 케이씨티 이런 것들은 조금 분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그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뭐 그런 전략, 그죠? 그래서 일단 총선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 이와 같은 패턴의 종목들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내일 여러분들께서 또 분봉을 보시고 또 잘 트레이딩을 해서, 그죠? 어, 수익이 많이 나는, 예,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